어, 안녕하세요. 노는언니 종아리입니다. 오늘은 전복죽을 끓이고 있거든요. 어, 전복죽은 뭐 보양식으로 워낙 유명한 거니까 이제 뭐 따로 아마 많이들 끓여 드시리라고 생각을 해요. 또 간편하게 뭐 횟집이나 죽집 같은 데서도 기본적으로 파는 게 전복죽이라서, 저희 콩듀에서는 왜 전복죽을 넣었냐면 원기 회복에 어, 이 전복죽이 가장 괜찮을 것 같아서 넣었거든요. 콩죽 말고, 콩으로 끓이는 저희들 콩듀 말고 또 죽을 한 가지 선택하자면 가장 원기 회복에 좋은 전복죽 괜찮지 않겠나 싶어서 넣었어요. 이 전복죽은 뭐 아시다시피 내장을 갈아서 만들고, 또 저희가, 저 같은 경우는 요 전복 살을 살짝 썰어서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씹히게 넣었거든요. 이렇게 넣어줬어요. 그리고 음, 야채 뭐 양파, 파, 뭐 당근 요렇게 요 정도 넣고 그냥 끓여줘요. 처음에는 이제 이거 쌀하고 전복 썬 걸 넣고 참기름에 볶았죠. 참기름에 볶아서 그 다음 물을 붓고 계속 끓이는 중입니다. 이렇게 이거 한 이십 분 넘어야 되죠. 한 삼십 분 이상 끓여줘야 이게 쌀도 푹 무르고, 쌀은 충분히 불린 쌀이거든요. 이렇게 좀 충분히 불려서 이렇게 해서 전복죽을 만들었는데, 요거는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끓여 놓으면은 어, 냉동을 시키셔서 집에서 이렇게 한번 끓이시면 냉동을 시키셔도 되는 것 같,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냉동시켰다가 또 다시 해동하면 또 그, 금방 한 것처럼 뭐 그렇게 되니까, 물론 해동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요즘은 전자레인지도 잘 나와 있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면 집에서도 아마 간편하게 한번, 한번 그냥 하루 정도의 수고로움으로 생전복을 사서 따듬고 뭐 썰고 하면은 이 죽 끓이고 또 쌀은 미리 불려 놓고 하면 한, 한 시간 반, 두 시간 투자를 하면 이거 이 정도 양이라도 이게 한 열 개 정도는 이렇게 소분해서 끓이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십 일 정도 아침은 건강하게 편하게 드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전복죽을 끓여 갖고 놓고 이렇게 편하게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콩듀에서는 어, 다시 반찬을 간편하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밥만 해서 드실 수 있도록 간단한 찌개나 국이나 탕 요리 하나에 밑반찬 다섯 가지 정도, 뭐 다섯, 여섯 가지 정도를 만들어서 두 가지를 선택해서 이렇게 담아서 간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비지탕하고 뭐 이렇게 계란 장조림이라든가 뭐 이런 걸 했어요. 그, 그 사진 보면 아마 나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오늘은 전복죽을 끓여봤어요. 간편하죠. 이거 간은 소-, 그냥 소금으로 하시면 돼요. 그냥 소금만 저는 넣어서 살짝 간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먹을 때 또 소금은 충분히 또 보충해서 간을 맞춰 드실 수 있는 거니까 약간 소금으로 해서 간을 맞췄기 때문에 간 세지가 않아요. 그냥 이거는 죽은 그냥 먹어야 되는 거라서 또 너무 많이 넣어 버리면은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작은 거는 또 추가해서 드실 수가 있지만, 그래서 약간의 소금 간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